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너희는 여호와를 영원히 신뢰하라. 주 여호와는 영원한 반석이심이로다. 아멘. 저희의 반석이 되시고 삶, 삶과 영혼의 은혜 베푸시는 주님, 하나님을 신뢰하며 은혜 내려주시는 삶으로 들어가며 주의 도우심과 은총 가운데 감사함을 이루게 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심과 진실함을 담아 무릎 꿇고 예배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고, 주의 마음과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를 의지하여 세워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복되고 거룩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삶으로 저희들을 세우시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팔십팔 장 삼 절 찬송하시겠습니다. 세상에 믿던 모든 것 끊어지 그날 되어도 구주의 언약 믿사와 내 소망 더욱 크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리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아멘. 예, 함께 보실 말씀은 마태복음 육 장 십구 절 이십 절 말씀입니다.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거기는 좀과 동록이 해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고 도둑질하느니라. 오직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 거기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며 도둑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둑질도 못하느니라. 아멘. 예, 오늘 <clears throat> 예, 오늘 직장생활과 재테크에 대한 주제로 어, 말씀 나누는 네 번째 시간입니다. 예, 오늘은 그리스도인의 부에 대해서 어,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부가 쌓이게 됩니다. 왜냐하면 정상적인 그리스도인들 열심히 일을 해서 돈을 벌고 돈을 아무렇게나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누구든지 열심히 일해서 부가 쌓이는 것은 결코 죄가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주신 선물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산상설교에서 말씀하실 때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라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믿는 사람들을 위하여 하늘의 무진장의 보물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세상에서 열심히 일한 대가로 재물을 쌓을 때 이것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만약 재산을 나 혼자를 위해서만 쌓아뒀다면 양심의 가책을 받을 수 있겠죠. 왜냐하면 우리 주변에 굶주리고 헐벗은 형제나 자매들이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 혼자 잘 살려고 이렇게 돈을 많이 도-, 모으는 것은 죄가 될지도 모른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우리가 아무것도 가지지 못한 빈손으로 살면서 그때그때 아무것도 없이 빈손인데 하나님께서 그때그때 필요한 것을 채우세요. 때때로 그렇게 기도를 통해서 필요한 것을 공급받는 사람들도 중에 위대한 신앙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조지 뮬러나 허드슨 테일러나 음, 여러 사람 신앙의 위인들이 그렇게 하나님의 공급하심으로 살았습니다. 그런데 부의 축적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우리가 돈을 쓰지 않고 재산을, 부를 축적한다고 해서 어, 그건 뭐 재산을 모아두는 것이 무조건 부의 축적, 자기의 안위를 위해서만 모아두는 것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미래 다른 용도를 위해서 지출하지 않고 보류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당장 쓸 데가 없다고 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다 나누어 주는 것, 음, 지금 당장 내가 가진 것을 다 나누어 주는 것도 귀한 신앙이지만 미래를 위해서 어, 더 좋은 용도에 사용하기 위해서 모아두는 것도 어, 필요한 일입니다. 단지 사람의 마음이 간사해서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을 때는 하나님께 결사적으로 매달리, 매달리는데 돈이 있으면 그때부터 돈에 마음을 두고요, 기도하지 않고 돈을 의지하는 것이 문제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중요해요. 아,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중요해요. 죄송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다른 것을 의지하는 것이 문제가 됩니다. 우리는 이것을 잘 기억해야 돼요. 하나님을 의지하고 우선순위에 두는 삶을 살아야지 다른 것을 의지하고 다른 것을 의지하는 삶의, 삶을 우선순위에 두면 그것은 문제로 나옵니다. 문제가 발생돼요. 하나님의 복이, 축복이 우리를 떠나게 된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구원해 주셨을 뿐 아니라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공급하시는 여러 가지 것들로 풍성하게 살게 하세요. 부도 주시고 가정도 주시고 건강도 주세요. 그래서 내가 건강하기 위해서 열심히 운동도 하고 자기 건강을 챙기는 것이 잘못된 것이 아니고 바른 태도예요. 또 어느 정도 저축하고 또 집을 사기 위해서 준비해두고 하는 것들이 나쁜 것이 아니고 바른, 바른 모습이에요. 그런데 구원과 부가 우선순위가 바뀌지 않아야 합니다. 하나님과 돈이 우선순위가 바뀌지 않아야 돼요. 구원의 은혜를 부가 주는 잠시의 안락함이나 평안함이 앞지르게 되면 그러면 하나님의 은혜를 잃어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고 하늘에 쌓아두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런 것들을 허락하셨고 이것들이 잘 사용되게 하셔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과 은혜 안에서 정말 필요한 것을 위해서 준비시키고 또 쌓아두는 그런 태도가 필요해요. 특별히 지식이나 이러한 것들은 어릴 때, 어릴 때 잘 쌓아둬야 합니다. 또 어, 마중물과 같은 그런 음, 재산의 일부분이나 어, 소득이나 이런 부분도 어릴 때 좀 준비도 잘하고 그렇게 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예, 하나님께서는 우선순위에 있어서 우리가 이것들을 잃어버리지 않으면서 하나님 은혜 안에 잘 준비되고 세워지고 그래서 하나님의 복을 누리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나누어 줄 수 있는 그러한 삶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런 모습으로 서며 세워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주의 뜻과 은혜 가운데 서게 하여 주시고 너희를 위하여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고 하늘에 쌓아두라고 하신 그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두고 그리고 그것들을 위하여 사용할 수 있는 힘과 은혜와 능력을 주옵소서. 도우시고 함께 하시고 세우시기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